Let it go, let it go.
킬스트릭도 보인다고? 밤을 샐 때 일정한 그 분기점을 넘으면 잠이 오히려 안 와. 그리고 그때 잠이 들면 잠을 열여섯 시간 동안 자지.
맞아. 그 정도는 아닌데 그래도. 어, 생산? 내가 이번에도 지을게.
내가 지을래. 나한테 내놔.
왜?
전판은 다 가만히 있어서 너무 심심했어.
오케이.
식량도 내놓거라. 빨리 조공을 내놔라.
아니 근데 내가 지금 격수인데? 너도 격수야? 그게 걔?
어, 격수지. 생긴 거 봐. 존나 싸움 잘하게 생기지 않았니?
어, 격수. 아니 나는 뭐 미친놈같이 생겼는데. 원하는데.
똥꼬비누. 게이바. 게이바. 게이바.
그 꼭 프리즌 소프를 그렇게 표현을 하셔야 되겠습니까?
아니, 감옥하고 비누면 그거밖에 연관이 안 되지 않아? 당연히. 우리 중에 감옥 가본 사람 없을 거야. 돼?
영창, 그래 나도 영창도 안 가봤구나.
돼? 재밌어. 할만해.
뭐 지을 거야?
음, 줘봐. 뭐 있어? 자원이나 줘봐.
다 줬어 나.
다 줬어? 어, 보죠.
다 줬어. 나 매턴 주고 있어 지금.
이 편도 재밌어. 할만해. 근데
나 얘 골라는 이유가 나 혼자 돌아다니려고 골랐는데? 얘 혼자 돌아다니면 좀 능력치가 좋아져가지고 와리가리하기도 좋잖아.
그냥 같이 다녀.
그래. 얘가 건, 어, 얘도 머신건이었네? 잠시만. 어, 다 줬다.
아, 오리진 같은 경우엔 약간 반지지향하는 느낌도 있어서 재밌기도 하고. 솔직히 종족들 딱 주역.
어, 내가 깐다.
음, 아, 내가 할래.
야,
어,
어머야. 어, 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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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너.
저거 일단 나중에 맞고.
죄송, 나 혼자 막으러 간다, 일단. 싫어요. 나, 나 혼자 막으러 갈 거야.
이 편은
쟤 자세히 보니까 왠지 걔 닮았다. 그 잭스 같이 닮았다.
웬 잭스?
몰라? 약간 그런 느낌이?
누가?
자, 한번 해보자고. 뿅뿅.
자, 한번 해보자. 아, 목소리가 이게 아닌데. 자, 이것까지는 대충 비슷한데. 자, 한번, 아, 모르겠다. 짜잔, 내가 돌아왔다.
자, 그, 잭스 근데 너무 어려워.
잭스 재밌지. top 존나 재밌는데 잭스.
쿵쿵 따하는 게 너무 어려워.
그거 골드까지는 쿵쿵 top 다 먹혀.
쿵쿵 따.
딱 육 렙 찍고 육 렙 찍고 미니언 두 대 치고 딱 점프 뛰어서 한 대 치는 거 다, 다 당해.
어? 어, 그게 어려워. 미니언 두 대 치고 그, 어. 그러니까 나 그걸 못 하겠어.
육 렙전이 고통이긴 하지만.
어, 레벨업 해야지.
날 줘야지. 내 스킬이 사기인데.
잠깐만. 싫어. 빨리 과학 개발을 하시지.
가장 쓸모없는 걸 냈어. 왜냐면 난 이 게임을 망칠 생각이다.
뭔데? 아, 이런 미친. 아, 아까 전에도 막 지 혼자서 다 죽고 그러더니만, 어휴, 트롤.
잠깐만 잠깐만 열지 말아봐.
네. 안 지어도 될 것 같은데? 몇 방 안 남았지 않을라나?
싫어, 지를 거야. 열어라.
아, 그래.
난 이 길을 할 것이다.
어, 제목 나왔네. 가자.
드에가 얼마나 결함이 있든 간에 그런 알피지 게임이 별로 없어 요즘 중에. 그렇잖아.
야, 뭐 더 할 거 없지. 나 간다.
어, 가. 맵팩도 그렇고.
맞네.
아, 맵팩 쓰리도 엔딩 네 번 봤거든.
뒤에 왔다. 뒤로 갈게, 나는.
어. 어, 뭐야 이렇게 세?
예? 족밥인데요?
피가 존나 달았어.
자, 불 하나 더 켤 수 있다. 거기 있어. 내가 그쪽으로 갈게. 그 사이언스 크리에이터 있는 데다 있어. 내가 그쪽으로 갈게. 방어 모듈 안 지어도 되겠지? 둘 다 격수니까. 오케이, 저쪽 하나만 가면 끝이겠고.
그렇게 풀 보이스로 내가 몇 가지 선택을 하면서 원하는 사람이랑 섹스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알피지 게임을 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반가워.
예? 이분 상태가?
아니 씨발 드에, 드에 섹스를 빼면 그게 드엔가?
음, 잘 싸워, 잘 싸워. 이 정도면 잘 싸우지.
맵팩 투 에필로그 미션은 진짜 진짜 대박인데.
너 레벨업 이제 못해?
할 수 있어.
하시죠.
싫은데?
그래. 어, 레벨업 했네. 문과자.
과학이다, 안 먹어.
온다, 위로 가라. 나 레벨 오 빨리 찍어야 돼. 두 번째 스킬이 좋거든.
싫어. 너 빨리 못 찍게 할 거야.
미친.
뭐 트롤 연구했다면서 말로는. 잠시만, 너 과학 줄게. 생산도 줄게. 다 줬다.
바의 게임에 섹스가 빠지면 섭하지.
식량도 줄게.
Good.
민지는 츤데레라니까? 우후후. 달걀 자동불? 별 의미 없군. 내가 이속 더 빠르지 않나?
어쩔 수 없이 그럴걸? 근데 둘이 도찐 개찐 같은데?
내가 줄게.
네가 더 훨씬 빠르네.
너 이속 몇인데?
네가 훨씬 빨라.
너 이속 몇인데?
네가 훨씬 빨라. 걱정하지 마.
이속 몇인데? 아니, 아니, 그래도 이속을 봐야 되겠어.
대충 봐도 네가 훨씬 빨라. 대충 봐도 네가 훨씬 빨라.
아니, 나 스킬도 이속 빠르게 하는 스킬이 있는데.
일 편 지금 하면 어?
든다. 너 불 컨트롤 다 했지?
어.
불 컨트롤 다 했어? 오케이. 별 불 컨트롤 할 것도 없네, 근데. 민지 살려줘. 도망쳐, 민지. 오, 일렌시아 레벨 삼. 오. 예, 도망쳐, 일렌시아 이제.
튀어! 눌러! 이 편은 스토리가, 아니, 그니까 스케일이 기존만 하고 던전도 좀 던전이 심하게 느껴질 정도로 복붙이 많아.
뿅.
그래서
아, 아, 배고프다. 아.
맥도날드 시키죠?
야, 근데 겜게레 나 때문에 던파했다는 애들이 되게 많더라? 나 지금 던파하면서 겜게레를 일곱 명인가 여덟 명 만났거든? 너까지 포함해가지고.
음. 그럼 걔들 모아서 우리 길드 하나 만들죠?
좀 많네. 아니, 아니, 아니. 근데 애들이 한 이, 삼 일 하다가 접었어, 다. <laughs>
응, 당연하지.
밑으로 내려, 아, 아, 그래. 위. 아, 뭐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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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뭐, 뭐, 왜, 왜, 왜 그래? 왜 그래?
어, 갑자기 밑으로 확 내려가길래.
아, 버그예요, 그거. 이 편?
어, 여자. 빠르네. 아, 나 쟤 싫어. 니가 고용해.
아, 나도 싫은데.
아, 족같은 년, 진짜. 전현 때문에 내 람보가 죽었다고.
이 편 풀탐 열 시간은 넘냐고? 열 시간 훨씬 넘지. 만약에 내 생, 힐더? 나도 힐더 있는데 캐릭터. 그 뭐야.
힐더 하자고?
내가 말했던 그거 있잖아.
마계 힐더.
각성 엘마 아이템 털린 캐릭터. 그게 힐더거든.
에, 오십칠짜리 안 그랬나?
오십팔.
오십팔? 어.
내가 유일하게 각성시킨
그럼 깝시다. 카인 와요. 카인 오면은 내가 쩔 정도는 해줄게요.
민지 아이템도 안 준다.
하루 나, 어, 아이템은 안 주지.
돈도 안 준다. 정착금도 안 줘.
왜냐면 이제 곧 현금화 할 건데.
십만 골드도 못 줘? 현돈으로 백 원 할 것 같은데.
예. 아, 십만 골드 정도에 줄 수 있지.
가자. 아무 때나 열어봐.
너 달라고 한 적 없잖아, 근데 나보고.
현금한다고 절대 골드 안 준다고 그렇게 말한, 말한 그런 투로 말한 사람이 누군데.
그런 툴 말했지만은 내가 안 준다고 한 적은 없습니다. 어, 식량이네? 너 도끼 캐면은 레이피어 같은 거 끼워?
안 준다는. 뭐? 도끼? 이거 칼이야.
아, 칼이었어?
나보기에도 진주왕 막
별로 살 거 없네.
뭐 이벤트 같은 거 하나 놓치고 그러는 거 싫어해서 막 이것저것 뒤지고 다니면서 그런 스타일일 것 같은데, 그러면 드래곤 에이지 스토리 풀타임이 존나게 많이 나와요.
야, 잠시만. 너 지금 지울 수 있을까? 내가 준 것까지 합치면?
어, 아니 일 부족해.
아, 일부 줄게. 안타깝고.
열자.
갑시다. 나 별거 없네. 온다. Come on, baby. Do you recognize me? 아, 오랜만에 Last Christmas.
Last Christmas I gave you my heart.
I gave you my heart, but the very next day
어, 이제 삼 편.
you get it.
자원 내놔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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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
음, 딱 봐, 그럴 것 같아. 야, 맵핵, 맵, 어?
너 지울 수 없어?
뭐? 뭐, 못 지어, 못 지어. 그니까.
오케이, 다음.
나도 원, 투, 쓰리 그거 다 했어. 난 절대 그런 거 한 번 받으면 절대 지나가는 게 도저히 내 성격상 참을 수가 없어가지고.
과학 개발 안 해요?
자원 좀 줘봐.
너한테 다 줬는데?
아, 그래? 어쩔 수 없어. 여기 막아야지.
어, 나 매턴 거의 다 줬는데.
막을 건 막아야지. 아, 영구구나, 저거. 참.
어, 영국을 하려고 나 말아.
어.
음. 연구 지을 걸. 가자, 내려가자.
싱양어. 잠시만, 얘 이속에 고용이 얼마야? 레벨 이인데 비싸네.
왜냐면 레벨업 비용이 좀 비싸.
우측 갑시다, 우측.
열어요?
우측 갑시다. 뭐가 나올까? 오케이, 더스트 십일. 좋구요. 아, 또 몇 개?
음.
오케이, 여기 안전. 위에 나왔다.
나 간다.
위에 내가 간다.
그래, 니가 거기 막아.
아니, 나 혼자, 나 혼자 막을 수 있어.
아까 막으라고. <laughs>
오케이, 막았고. 다 했고. 이속 느려지게 한 거 같은 거 없어? 뭐, 페퍼도 괜찮고.
나 없어, 없어. 연구한 게 없어. 이, 방어력 올려주는 거밖에 없어.
그렇구만. 그러면은, 뭐, 여기 밑, 밑쪽도 깝시다.
자원 내놔라.
잠시만. 아, 다 줬다.
이동하자.
나의 아버지, 국왕 폐하를 위하여.
내가 위로 갈게.
어, 야, 저 취소해, 취소해. 어, 깜짝 놀랐어. 부서진 줄 알았. 짓고 있는.
어. 뭘 그렇게 쫄아?
어?
나, 나 갈게.
안 죽, 죽겠다.
그냥 빼, 빼, 빼. 그냥.
어, help.
빼.
오케이. 아, 어, 이거 데미지 입었어. 짜증나.
연구 줘봐.
일밖에 없는데요?
응, 알아.
오! <clears throat>
이동!
음,
고고고!
outstanding.
웨이브 없음 있네.
그쪽에 막아요? 아이씨, 저 부순다.
야, 저거 좀 도와줘.
아, 야, 그쪽 막아줘.
야, 어쩔 수가 없어. 나 지금 이거 막아야 돼.
아, 못 막아, 나 총 없어.
야, 쟤.
아이씨. 아이씨, 죽겠다. 아!
와, 씨발.
우리 들고 팀이 안 될까요?
위험했다.
지금 탈출구 발견했나? 못 발견했네.
없어.
에, 또.